음, 맛있는 요리를 해야지. 룰루룰루루. 아, 크롱 선수 공을 드리블 하다가 슛합니다. 슛! 슛! 아이고, 아이고.
크롱, 골대에다가 슛을 쏘야지. 왜 나한테 쏘는 거야? 으. 크롱, 크롱 다시 한번 해봐.
크롱, 크롱 선수 다시 공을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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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찬스! 슛! 골이! 크롱 슛 골이!
어, 어, 이거 뭐야? 내가 공을 막지 못하다니. 이번엔 내 차례야. 크롱, 네가 골키퍼 봐. 어, 어, 포비 선수 공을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멋지게 드리블 하다가 슛 찬스가 왔습니다. 슛! 슛! 어, 포비 선수 공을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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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하다가 슛 찬스가 왔습니다. 어, 어, 다시 어, 포비 선수 드리블, 드리블, 어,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
현란한 드리블은 좋은데 언제 골 넣는 거냐, 크롱.
어, 포비 선수 다시 한번 드리블, 어, 현란한 드리블, 그 다음에 슛 찬스, 슛!
야, 너네들 요리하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어, 이, 이게 무슨 냄새지, 크롱? 이상한 냄새 난다, 크롱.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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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났다, 불이 났어. 어떡해, 어떡해, 집에 불이 났어.
어, 어, 미안. 내가 실수로 거기다 공을 찼네. 어, 미안해, 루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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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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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동이에다 물을 담아다 불을 끄자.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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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쭈.
어, 어, 불이네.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그렇게 해서 언제 불을 꺼? 내가 소방차 부를게. 잠깐만 기다려. 모두 소방차에 타. 이것만 있으면 불을 끌 수 있다고. 나는 여기 뒤쪽에서 불을 끌게.
난 여기 사다리에 올라가서 불을 끌게.
그럼 난 어디로 가냐, 크롱? 크롱, 넌 호스를 가지고 불 있는 데로 가, 빨리. 알았다, 크롱. 어,
크롱, 호스를 길게 풀어야지.
그렇다, 크롱. 루, 루피, 호, 호스 좀 길게 풀어줘, 크롱. 어, 알았어. 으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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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쭈. 크롱.
어, 그, 크롱 잘하고 있어. 저 옆에도 불 있어. 저 옆에도 꺼, 빨리, 빨리. 서둘러, 서둘러.
포비는 거기 사다리에서 뭘 하고 있는 거냐, 크롱. 아무것도 안 하고 시키기만 하고. 여기 높은 건물도 없으니까 빨리 내려와서 도와줘라, 크롱.
어, 그런가? 어, 빨리 내려갈게. 어, 어, 올라올 땐 몰랐는데 내려가려니까 너무 높은데? 어, 무서운데? 그래도 내려가야지. 이야!
오, 포비 살려.
포비 정말 도움 안 된다, 크롱. 포비 빨리 와서 도와줘, 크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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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 알았어. 오, 오,
포비는 언제쯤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까, 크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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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무 늦었지. 늦었지. 내가 불 끌게. 내가 불 끌게.
아래쪽 불은 내가 벌써 다 껐다, 크롱. 저 위에 아직 불이 있잖아. 저 불을 꺼줘, 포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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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아, 내가 끌게. 어, 자, 어, 소방차로 다시 가야겠다. 어. 내가 끌게. 내가 끌게. 기다려. 내가 끌게. 기다려. 내가 끌게. 오, 오.
포비, 서커스 하는 거야? 불은 언제 꺼?
오, 오, 미안, 미안. 내가 너무 서둘러가지고. 어, 다시 끌게. 다시 끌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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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내가 끌게. 쉬, 쉬. 얘를, 얘들아, 다 껐어. 다 껐어.
나 혼자만 너무 고생했다, 크롱. 포비는 아무 도움도 안 됐다, 크롱. 용서할 수 없다, 크롱. 용서할 수 없다, 크롱. 야.
어, 어, 무슨 소리야. 나도 사다리에서 불 껐잖아.
이제 다 끝난 거지? 이제 소방차 갖다 주러 간다. 어, 기다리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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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안 돼. 나 묶여 있다고.